해박 넘버원 안충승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경제 보복에 대응하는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MIT 조선해양공학 박사 1호로 졸업하고 정주영 회장님의 초청을 받아 현대중공업에서 한국에서는 처음으로 해양개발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당시는 일본 대형중공업 회사들이 우리보다는 상당히 앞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태국, 인도, 미국 등지에서 나오는 모든 해양공사에서 신일본제철, 미쓰비시 중공업, 일본 강관, 미쓰이, 스미토모, 히다치 등 일본 대형 회사들을 모조리 섬멸하고 일본의 앞마당에 있는 이와키, 뒷마당에 있는 이와후네 오키 프로젝트까지 모조리 수주해 오니까 해양업계에서는 저보고 자팬킬러라고 불렀습니다. 그 당시 일본은 우리보다 상당히 잘 살고 있었는데 36년간 식민지로 한국을 착취하고 6.25 한국 전쟁 당시 미국 등 우방국의 지원을 얻어 잘 살게 되면서 한국에 대해 미안하게 생각하기는커녕 오만한 태도를 보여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일본 회사들은 이기고야 말겠다는 독기가 생겼습니다. 일본은 원래 미국같이 강한 자에게는 약하고 약한 자에게는 모든 오만을 다 피우는데 한국을 얕잡아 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일본은 과거사 문제를 인정하지 않고 청구권 협정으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다고 우기며 개인적으로 피해를 입은 위안부 문제며 강제징용 문제도 오히려 한국이 약속을 어겼다며 이번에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핵심 요소를 비롯 대대적인 경제 보복을 가해 한국을 완전히 벌집 쑤셔놓듯 정부, 기업, 민간인들을 혼돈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현재는 뚜렷한 대안도 없지만 이대로 가다가는 오히려 한국이 더 엄청난 손해를 볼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맞대응의 악순환은 바람직하지 않고 협상으로 풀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정부는 일본이 주요 20개국 정상회의 의장국으로서 자유롭고 공정한 무역을 강조한 직후 한국 한 개 국가만을 대상으로 경제보복 조치를 취한 것은 부적절하다고 WTO에 긴급 상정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 10일 30대 기업 총수들을 청와대로 긴급 초청하여 이번 사태가 장기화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며 비상한 각오로 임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일본 정부가 정치적 목적을 위해 아무 근거 없이 이번 금수 조치 품목이 북한의 화학 무기 제조를 위해 흘러 들어갔다는 취지로 거짓 주장을 했습니다. 오히려 일본이 북한의 불화수소를 밀수출하다가 적발되어 놓고서는 한국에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일본은 문 대통령의 공식 입장 발표와 외교적 압박에도 오히려 추가 제재까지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문 대통령도 전례 없는 비상상황인 만큼 정부와 기업이 상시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하는 민관 비상대책 체제를 갖춰 단기적 및 근본적 대책을 함께 세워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일본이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면서 영유권을 주장하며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독도 문제입니다. 일본이 독도에 집착하는 이유는 독도 인근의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집중적으로 대량 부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메탄 하이드레이트는 천연가스 주성분인 메탄을 함유한 얼음 상태의 물질을 말합니다. 메탄 등의 가스 분자가 물 분자 안으로 들어가 만들어지는 기포 모양의 결정체로서 불타는 얼음이라는 별칭으로 불립니다. 온도가 높아지거나 압력이 낮아지면 고체 안의 메탄 하이드레이트는 가스와 물로 분해됩니다. 1 입방미터의 메탄 하이드레이트는 약 164 입방미터의 메탄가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메탄 하이드레이트는 같은 양의 에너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석유보다 1.5배, 석탄보다 2배 정도 적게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킬 정도로 청정에너지로 분류됩니다. 독도 인근에는 9억 톤에 달하는 매장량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가 향후 200년간 사용할 수 있는 엄청난 양입니다. 일부 학자들은 석탄과 석유에 이어 21세기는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주요 에너지원이 되는 시대가 될 것으로 예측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메탄 하이드레이트는 매우 불안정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바다 밑에 매장된 상태 그대로의 압력과 온도를 고스란히 유지해서 채취해야만 합니다. 자칫 잘못해서 용해될 경우 상상을 초월할 만큼 메탄가스가 대기 중으로 방출되어 최악의 참사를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본은 세계 최초로 메탄 하이드레이트에서 메탄가스를 추출해 성공한 나라입니다. 한국이 조선과 해양 플랜트 제작 기술에서는 일본에 앞서 있지만 메탄가스 추출 기술에서는 그렇지 못합니다. 일본은 지금도 엄청난 연구비를 독도 메탄하이드레이트 추출 기술 개발에 쓰고 있는 반면 한국은 별로 예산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이기 때문에 한국이 자체 개발을 시작하여 독도에서 메탄하이드레이트 추출을 시작하면 일본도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직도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에서는 시추선을 건조하고 찾아가지 않는 배가 몇 척 있습니다. 이 시추선을 외국 회사와 합작으로 시추회사를 만들어 독도 인근 메탄하이드레이트 구조와 매장량을 완전히 파악하고 메탄가스 등 상용 개발을 하여야 합니다. 이번에 한일 협상을 위해 만났지만 일본은 한국팀을 옹졸하게 홀대했습니다. 일본 정치인은 옹색하고 비타협적이지만 기업인들과 과학계에서는 근면하고 아싸란 면이 있어서 경제 문제는 양국의 기업인과 과거사 문제는 양국의 정부가 함께 나서서 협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원의 승소 판결이 확정된 강제징용 피해자에게는 일본 기업이 배상을 하여야 하며 일제강점기의 피해를 입었지만 현실적으로 법원에 고소할 여력이 없는 피해자들의 정부가 산하재단을 설립하고 기업이 출연해서 보상하면 좋을 듯합니다. 무엇보다 일본 기업은 도의적 책임을 묻는 것이지 법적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어서 받아들일 공산이 큽니다. 일본도 자원 빈국이 되어 해외 자원 개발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경제 보복을 철회하고 다시는 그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독도를 포함 러시아 등 해외 자원 개발에 한일이 공동 참여하여 양측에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려면 한국이 기술적으로 일본보다 훨씬 앞서 있어야 합니다. 일본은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공유하고 있는 경제 3대국이며 이웃으로서 동북아의 평화와 번영을 함께 누려가야 할 나라입니다. 너무 과거에만 집착하지 말고 후손들을 위해 미래를 개척해 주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독도 메탄하이드레이트 개발을 위해서 한국의 해양 산업에서 좀 잘 나가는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지금까지 해박 넘버원 안충승이었습니다.